슈뢰딩거의 고양이는 천구백삼십오 년 오스트리아의 물리학자 에르빈 슈뢰딩거가 양자역학의 이상하고 비직관적인 특성을 비판하고 설명하기 위해 고안한 사고 실험입니다. 이 실험은 원자나 아원자 입자 같은 미시 세계의 불확실성이 거시 세계, 즉 우리가 사는 일상적인 세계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극단적인 가설입니다. 슈뢰딩거는 다음과 같은 상황을 가정합니다. 완벽하게 외부와 차단된 밀폐된 상자가 있습니다. 이 상자 안에 살아있는 고양이를 넣습니다. 고양이 옆에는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한 시간 안에 붕괴할 수도 있고 붕괴하지 않을 수도 있는 작은 양의 방사성 원자가 있습니다. 이 원자의 붕괴는 양자역학적 현상으로 정확히 언제 일어날지 예측할 수 없습니다. 가이거 계수기가 있습니다. 이는 원자의 붕괴를 감지하는 장치입니다. 망치는 가이거 계수기가 붕괴를 감지하면 망치를 작동시켜 독극물병을 깨뜨립니다. 독극물병에는 깨지면 고양이를 즉사시키는 독극물이 들어있습니다. 양자역학의 핵심 원리 중 하나는 양자 중첩입니다. 이는 관측하기 전까지 양자 상태의 입자가 동시에 여러 상태, 즉 붕괴한 상태와 붕괴하지 않은 상태로 존재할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슈뢰딩거는 이 원리를 상자 속의 고양이에 적용했습니다. 한 시간이 지난 후 상자를 열어보기 전까지 우리는 방사성 원자가 붕괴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만약 원자가 붕괴했다면 독극물 장치가 작동하여 고양이는 죽은 상태가 됩니다. 만약 원자가 붕괴하지 않았다면 독극물 장치가 작동하지 않아 고양이는 살아있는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양자역학의 논리대로라면 우리가 상자를 관측하기 전까지 고양이는 살아있는 상태와 죽은 상태가 동시에 중첩되어 존재하는 것입니다. 즉, 상자를 열어보기 전까지 고양이는 산 것도 아니고 죽은 것도 아닌 모호한 상태에 있다는 것이죠. 오직 상자를 열어 관측하는 순간에야 고양이의 상태가 살아있다 또는 죽었다 중 하나로 확정된다는 것입니다. 슈뢰딩거의 고양이 실험은 다음과 같은 중요한 질문들을 던집니다. 관측이라는 행위가 미시 세계를 넘어 거시 세계의 현실에도 영향을 미치는가? 우리가 보지 않으면 고양이의 상태는 정말로 확정되지 않는 것인가? 양자역학의 원리가 어디까지 적용될 수 있는가? 미시 세계를 넘어 일상적인 거시 세계에도 적용된다고 볼 수 있는가? 우리가 인지하기 전까지 현실은 어떤 상태로 존재하는가? 객관적인 실재는 존재하는가? 아니면 관측을 통해서만 실재가 확정되는가? 슈뢰딩거는 이러한 역설적인 상황을 통해 당시 양자역학의 관측 이전에는 입자가 여러 상태로 중첩되어 존재하며 관측하는 순간 하나의 상태로 붕정된다는 해석이 거시 세계까지 확장되었을 때 얼마나 비합리적으로 보이는지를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이 사고 실험은 이후에도 양자역학의 다세계 해석, 숨은 변수 이론 등을 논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양자역학의 철학적 의미와 현실의 본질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슈뢰딩거의 고양이 가설은 양자역학의 원리를 거시세계에 적용하여 관측자가 현실을 확정한다는 개념을 설명하는 사고 실험입니다. 상자 안의 고양이는 우리가 상자를 열어 관측하기 전까지 살아있는 상태와 죽은 상태가 동시에 중첩되어 존재하며 관측하는 순간에야 비로소 그 상태가 확정됩니다. 이는 우리의 의식적인 관측 행위가 물질 세계의 불확정성을 해소하고 구체적인 현실을 선택한다는 양자역학의 비직관적인 측면을 보여주죠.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철학적이고 추상적인 말인 내 생각이 내 우주를 창조한다와 물리적인 슈뢰딩거의 고양이는 상당히 공통된 지점을 가집니다. 두 가지 개념 모두 의식 또는 관측이 현실을 구성하거나 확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 개념 모두 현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고정되고 객관적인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내 생각이 창조한 우주는 현실이 나의 의지에 따라 유동적이라고 보고 슈뢰딩거의 고양이는 관측 이전의 현실이 중첩된 상태로 유동적이라고 봅니다. 내 생각이 창조한 우주에서는 우리의 생각이 우주를 형성하는 원동력입니다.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긍정적인 현실이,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부정적인 현실이 펼쳐진다는 것이죠. 슈뢰딩거의 고양이에서는 관측 행위가 고양이의 불확정적인 상태를 하나의 확정된 현실로 붕괴시킵니다. 관측자가 없으면 고양이는 여전히 불확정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두 가지 관점 모두 잠재적인 상태에서 확정된 현실로 넘어가는 과정에 우리의 의식이 개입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내 생각이 무한한 가능성 중에서 특정 현실을 끌어당겨 창조하고 관측이 양자적 중첩을 깨고 하나의 현실을 선택하게 합니다. 내 생각이 내 우주를 창조한다는 사상과 슈뢰딩거의 고양이 가설은 각각 다른 배경에서 출발했지만 우리의 의식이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을 형성하는 데 어떤 식으로든 개입한다는 흥미로운 유사점을 가집니다. 슈뢰딩거의 고양이가 양자역학의 비직관성을 설명하는 도구라면 내 생각이 내 우주를 창조한다는 개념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에 대해 더 능동적이고 주체적인 태도를 가지게 하는 철학적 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우리가 현실이라고 믿는 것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내 생각이 내 우주를 창조한다는 말은 불교, 특히 유식학과 화엄학의 핵심 사상과 매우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넘어서 우리의 의식이 어떻게 현실을 인식하고 구성하는지에 대한 심오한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불교에서 내 생각이 내 우주를 창조한다는 가장 직접적으로 일체유심조라는 구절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즉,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낸 것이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화엄경의 유명한 구절이자 불교의 핵심 세계관 중 하나입니다. 이 구절이 의미하는 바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현실, 고통이나 즐거움, 아름다움과 추함 등은 객관적인 외부 세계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의식의 작용에 의해 인식되고 해석되며 구성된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이라도 사람마다 다르게 인식하고 느끼는 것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 같은 번뇌가 우리의 마음에서 일어나 현실을 왜곡되게 인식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마음을 다스리고 청정하게 하면 있는 그대로의 진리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나 외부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 보여도 그것을 받아들이고 해석하는 마음가짐에 따라 고통이 될 수도 성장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즉, 외부를 바꾸기보다 마음을 다스림으로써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능동적인 관점입니다. 화엄경. 마음은 화가와 같아 세상을 그려낸다. 이 구절은 위에서 언급한 일체유심조의 시적인 표현입니다. 마치 화가가 그림을 그리듯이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자신의 방식으로 인식하고 표현하여 현실이라는 그림을 그려낸다는 의미입니다. 우주의 모든 아름다움과 추함, 복잡성과 단순성은 결국 마음이 비추어내는 그림자와 같다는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유식학은 오직 의식작용만이 존재하고 대상 세계는 없다고 설합니다. 여기서 경계가 없다는 것은 외부 대상이 완전히 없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식하는 대상 세계가 오직 우리의 의식 작용을 통해 형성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대상은 식을 떠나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못하며 모든 현상은 마음속 종자가 발현된 결과라고 봅니다. 세상 모든 존재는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상호 의존하여 발생한다는 연기의 관점에서 볼 때 나의 의식 또한 외부 대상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형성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고정된 실체 없이 비어있다는 공의 관점은 내 우주라는 것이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마음의 작용이라는 것을 뒷받침합니다. 불교에서 내 생각이 내 우주를 창조한다는 것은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으로 원하는 것을 이룬다는 표면적인 의미를 넘어섭니다. 이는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현실이 결국 우리의 마음과 의식의 작용으로부터 비롯된다는 깊은 깨달음을 의미합니다. 마음을 다스리고 번뇌에서 벗어나 청정한 의식을 가질 때 우리는 왜곡된 현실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진리를 볼 수 있게 되며 이것이 곧 해탈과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길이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변화시키고 창조해야 할 우주는 바로 내 안의 마음인 것입니다. 불교적 관점에서 내 생각이 내 우주를 창조한다는 것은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을 넘어서 마음의 근본적인 작용과 변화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내 마음이 바닥을 치는 듯한 상황일수록 이 가르침이 더욱 중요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우리가 겪는 고통과 바닥을 치는 듯한 현실이 마음이 지어낸 번뇌의 그림자일 수 있다고 봅니다. 이는 외부의 객관적인 상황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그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고 반응하는가에 따라 고통의 크기가 결정된다는 의미입니다. 현재의 상황이 왜 바닥을 치고 있다고 느껴지는지, 어떤 생각과 감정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지 객관적으로 관찰해 보세요. 좌절감, 분노, 슬픔, 불안, 후회 등 구체적인 감정의 실체를 직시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나는 실패했다, 이 상황은 최악이다 같은 고정된 생각들이 나를 더 깊은 나락으로 끌어내릴 수 있습니다. 불교의 공사상처럼 어떤 상황도 영원히 고정된 것이 아니며 끊임없이 변한다는 것을 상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바닥 역시 잠시 머무는 과정일 뿐 고정된 실체가 아닙니다. 이제 창조의 단계입니다. 이는 억지로 긍정적인 생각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과 작용 방식 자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휩싸이지 않고 지금 이 순간 나의 호흡, 나의 감각, 주변의 작은 변화에 집중해 보세요. 마음 챙김은 번뇌의 속도에 휩쓸리지 않고 평온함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바닥을 쳤다고 느낄 때 우리는 자신을 자책하거나 세상에 대한 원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자비심이야말로 마음을 정화하고 에너지를 회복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라고 봅니다. 먼저 자기 자신에게 친절하고 이해심을 베푸세요. 괜찮아, 힘들었지 하고 스스로를 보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보다 더 힘든 존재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그들의 고통에 연민을 느끼고 작게라도 도움을 주려 노력하는 마음은 나의 고통에서 시선을 돌려 인생의 더 큰 의미를 찾게 해줍니다. 이 자비의 씨앗이 결국 자신에게 돌아와 마음의 빈 공간을 채웁니다. 불교에서 창조는 단순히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적극적인 실천을 포함합니다. 이 고통에서 벗어나 깨달음의 길로 가겠다. 이 어려움을 통해 성장하여 다른 이들을 돕겠다. 이런 생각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존재에게도 이로운 방향으로 마음을 먹고 굳게 서원하는 것입니다. 이 서원이야말로 새로운 우주를 향한 강력한 씨앗이 됩니다. 거창한 변화를 한 번에 이루려 하기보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선행, 작은 노력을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매일 아침 명상하기, 감사하는 마음 가지기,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 베풀기 등입니다.
이러한 작은 육바라밀의 실천이 모여 새로운 우주를 구성하는 벽돌이 됩니다. 노력하되 그 결과에 너무 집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교의 무아와 공사상처럼 모든 것은 인연 따라 변하고 흘러갑니다. 최선을 다했다면 결과는 자연의 흐름에 맡기는 평온한 마음을 가지세요. 이 집착 없는 마음이 오히려 뜻밖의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새로운 우주를 창조하기 위한 가장 강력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의 방향을 바꾸고 자비를 실천하며 작은 발원이라도 굳건히 지켜나갈 때 당신의 우주는 새롭게 구성되고 창조될 것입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